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픽! 아! 안녕하세요. 퍼프픽의 젊은 피 일요일의 남자 김승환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까 제가 누군지 물어보셨던 분들 바로 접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시고 계신데 반갑습니다. 네, 오늘 누구냐면 저는 김승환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랑 이제 함께 풀어볼 퀴즈는 항상 일요일은 이제 그림 퀴즈죠. 그림 퀴즈인데 시작 전에 간단히 진행 방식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문제가 틀렸을 때는 하트로 최대 2번이 부활 가능하고요. 이제 마지막 문제에서는 하트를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제 보기를 선택하지 않거나 방을 나가도 하트 사용이 안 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제 하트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 있는데, 탈락 이제 하시더라도 이어불기를 통해서 이제 하트 조각 10개를 모으시면은 친구 초대, 하트 10개 모으거나 친구 초대하면 아주 쉽게 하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다 마치면 퍼프픽의 하이라이트, 이제 원픽에 도전할 수 있거든요. 원픽은 퍼프픽의 이제 딱 마지막 단계인데, 우승자 중 이제 도전을 딱 희망하는 사람들 한해서 우승 상금을 몰아주는 시스템입니다. 꼭 우승하시고 원픽에도 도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승 상금을 한번 정해봐야겠죠? 저희 퍼프픽에서는 아주 스페셜하게 우승 상금을 정하고 있는데, 이제 박수 두 번 치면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세요. 네, 보이시죠 여러분? 저는 항상 이제 룰렛으로 딱 정해지는데, 제가 이 룰렛을 돌려가지고 이제 퍼프픽 오늘의 우승 상금을 정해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100만원 다들 원하시죠? 제가 한번 100만원을 뽑아보겠습니다. 할게요. 저는 무조건은 50만원 이상은 꼭 나와요. 진짜로. 진짜 50만원 이상 꼭 나와요. 꼭 나와요. 진짜로. 근데 뭐 저도 이게 얼마죠? 이게 얼마예요? 저 60만 원인 거죠? 아, 30만 원인 줄 알고 지금 또 여러분들한테 속상해할 뻔했잖아요. 네, 오늘의 퍼프픽 우승 상금은 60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 오늘의 우승 상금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이거 이제 필요 없어. 네, 오늘의 우승 상금 60만 원. 출발이 좋으니까 이제 딱 60만 원. 60만 원이면 저 잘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퀴즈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준비되셨죠? 이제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이미지 보여주세요. 아주 귀여운 어린 친구가 나왔는데 무슨 문제일지 가늠이 살짝 안 가는데 한번 문제를 봐볼까요?
1번 누구의 어린 시절일까? 이제 1번 김소혜 씨, 2번 김세정 씨, 3번 박수진 씨인데 저는 이미 답을 알잖아요. 근데 많이 헷갈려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저도 약간 저 원래 여자 연예인분들 잘 모르기도 하고 어린 시절도 잘 모르니까 근데 여러분들이라면 첫 번째 문제니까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죠? 다들? 그러면 정답 발표를 해주세요. 네, 정답은 1번 이제 김소혜 씨였습니다. 프로듀스 101 통해 가지고 한편의 성장 드라마를 보여주셨던 그런 분인데 IOI 멤버로도 활약하셨고 그런 김소혜 씨의 어린 시절 사진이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다음 이미지도 한번 봐볼까요? 이분은 너무 유명하신 분의 사진이 나왔는데 굉장히 이것도 무슨 문제가 나올지 어떻게 설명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문제 한번 보여주세요. 자, 2번 왼쪽 어린이는 커서 오른쪽 어린이 된다 하는데 OX 문제네요. 이거도 근데 뭐 여러분들 아마 너무 쉬운 문제라서 아마 너무 너무 쉬운 문제니까 다들 쉽게 맞추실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뭐 퍼프픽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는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두 번째 문제인데 벌써 여기서 틀리겠다고요? 자, 그러면 정답 발표해 주세요. 네, 정답은 2번 X였습니다. 오, 여러분 이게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판넬 보이시죠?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왼쪽은 이제 중국의 아주 유명하신 배우 이제 판빙빙 씨의 어린 시절이고 오른쪽은 개그맨 김신영 씨인데 이게 너무 닮아가지고 화제가 엄청 됐다고 한데 정답은 X래요. 아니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인 거죠? 네. 다음 이미지 보여주세요. 여러분 아주 귀여운 고양이가 나왔어요. 아주 귀도 똘망똘망하고 전 고양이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문제도 한번 봐볼까요? 3번 사진 속 고양이의 자세를 이르는 말은 1번 식빵 자세, 2번 맘모스빵 자세, 3번 바게트빵 자세인데 저는 이런 자세의 명칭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저도 오늘 알았는데 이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 아마 근데 대충 뭔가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이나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쉽게 맞추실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정답도 발표해 볼까요? 네, 정답은 1번 식빵 자세였습니다. 이제 고양이 그 앞다리는 접고 가슴팍 이제 아래로 넣고 그 뒷발도 이제 배 아래쪽에 깔아가지고 그 네 발이 사라진 모습이 그 식빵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이제 고양이 집사분들이 이제 그렇게 붙인 말이라고 하네요. 네, 식빵 자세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미지도 보여주세요.
네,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뭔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뭔가 가려져 있기도 하고, 이게 어제 또 나온 어제 나온 최종 그거라고 하네요. 어제 나온 방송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찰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관찰력 딱 이제 보시면은 이제 딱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 보여주세요. 네, 4번 사진 속 집계에 따라 1위는 누구? 1번 로이킴, 2번 방탄소년단, 3번 임창정. 이제 이거 보시면은 어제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너무 쉽게 아시고, 그거 아니더라도 아까 이제 산수 이렇게 막 수학 잘하시는 분들이면 아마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정답 발표해 주세요. 네, 정답은 3번 임창정 씨였다고 합니다. 이제 10월 6일 쇼 음악 중심에 1월 1위 후보들이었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 여기네. 4152, 5496, 5768로 이제 임창정 씨가 1위를 차지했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다음 이미지도 한번 봐볼까요? 이거는 너무 유명한 브랜드의 로고죠. 아마 다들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은 다들 한 번씩 먹어보신 그런 브랜드일 텐데, 문제 한번 봐볼까요? 자, 5번 해당 로고의 가게에서 팔지 않는 것은 1번 핫케이크, 2번 치즈스틱, 3번 어니언링. 근데 이것도 아마 그 로고의 가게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좀 헷갈리긴 했는데, 근데 아마 근데 문제가 좀 어렵기도 하고 좀 많이 갈리는 것 같기도 한데, 자, 그러면 정답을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정답은 3번 어니언링입니다. 이제 핫케이크는 맥도날드 맥모닝 메뉴 중에 하나고요. 치즈스틱은 없었다가 새로 생긴 사이드 메뉴라고 하네요. 어니언링은 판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미지도 한번 봐볼까요? 버거킹, 포크나 나이프를 사용하지 않는 양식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관찰력이 많이 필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뭘 주의 깊게 보라는지는 저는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주의 깊게 많이 봐주시고 한번 문제를 봐볼까요? 자, 6번 사진 속 오이 조각은 몇 개? 1번 3개, 2번 4개, 3번 5개인데, 뭘 주의 깊게 보라 했냐면 저는 오이를 주의 깊게 보라고 했던 건데, 제가 차마 얘기를 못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뭐 근데 어떻게 많이 안 보셨으면 찍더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닌가? 아마 근데 대박. <laughs> 많이 보셨을 건데 정답 발표를 해볼까요?
네, 정답은 3번. 이제 4개, 4조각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버거킹 광고였대요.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게 여러분들 트릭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 이거 여기나. 아, 여기다. 여기 보시면은 4조각이에요. 보이시죠? 이게 눈썰미가 좋아야 돼요, 여러분들. 저는 한 조각인 줄 알았어요, 심지어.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양식이 아니라는 점을 어필하는 광고였대요. 그럼 다음 이미지도 봐볼까요? 이거는 뭔가 여기 빨간색으로 이제 1, 2, 3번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위에부터 천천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위에부터 좀만 천천히 보시고 이것도 뭔가 관찰력이 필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약간 관찰력이 필요한 문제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다들 보셨을 거라고 믿고 한번 문제 한번 봐볼까요? 자, 7번 네모한 숫자에 들어갈 말로 틀린 것은 1번 남아메리카, 2번 사업천재, 3번 미국의 대통령. 자, 여러분들 이거 아까 되게 주의 깊게 많이 보셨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 제가 위에서부터 천천히 보라고 했는데 아마 근데 이것도 다들 아시는 분들이라면 쉽게 맞추실 것 같은데, 그러면 정답 발표해볼까요? 네, 정답은 1번 남아메리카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쨌든 지금 311명이 진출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남아메리카가 아니고 아메리카예요, 여러분들. 아메리카. 아메리카의 꿈이고, 여기도 보시면은 미국의 대통령감 이렇게 되는데 미래를 내다본 거죠. 이분이 이게 30년 전에 이분이 썼던 책의 광고였다는데 이제 미래를 내다본 그렇습니다. 네, 다음 이미지 <laughs> 보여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되게 화제가 됐던 그거죠? 사진이죠? 여기 보시면은 저기 물음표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뭐 워낙 화제가 많이 됐던 사진이다 보니까 아마 이것도 쉽게 맞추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문제 보여주세요. 문제 보여주세요. 자, 8번 사진 속 인물의 메일 주소 아이디는 뭐 1번 스노우팍, 2번 웨이팅, 3번 대기팍인데 과연 여러분들은 이게 근데 너무 옛날에 화제가 됐던 사진이라 좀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좀 쉽게 맞추시지 않을까요? 이거는 뭔가 누가 봐도 딱 약간 이런 그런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정답도 발표해볼까요?
네, 정답은 2번이라고 이제 웨이팅인데, 이제 박대기 기자님은 이름처럼 이렇게 눈 오는 날에 엄청 밖에서 이렇게 눈 맞으면서 기다렸던 그게 너무 화제가 됐잖아요. 그것도 있고, 이제 KBS 기자님들은 자기 이름을 뭔가 영단어나 이렇게 재밌게 좀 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해요. 기자님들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뭐 예를 들면 정세배 기자님은 뭐 뉴보트라든지 뭐 안양봉 기자님은 뭐 벌을 뜻하는 이제 비비 뭐 이런 식으로 다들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이미지도 봐볼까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는 전 잘 모르겠는데 뭔가 <laughs> 굉장히 뭐가 많아요. 갈색깔들이 되게 많은데 이것도 아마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지 않을까요? 뭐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많이 보세요, 여러분들. 많이 보세요. 자, 문제 보여주세요. 자, 9번 사진 속 식빵 사진은 몇 개? 약간 의외였죠. 이렇게 약간 허를 찌르는 문제였습니다. 1번 6개, 2번 7개, 3번 8개인데 아마 이것도 근데 많이, 근데 이거 헷갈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뭔가 그 짧은 시간 안에 보기에는 좀 헷갈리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뭐 이 정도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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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서 딱 보여주시면. 자, 그러면 정답 발표해 볼까요? 네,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판넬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식빵도 있고 웰시코기 엉덩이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식빵이 세드리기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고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총 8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final round인데 마지막 10번 문제도 한번 이미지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Final round! <laughs> 자, 여기 이렇게 사진 보시면은 소주가 위스키 맛, 이거 굉장히 옛날 광고 같은데 이것도 뭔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무슨 문제가 나올지는 저는 모르는 척을 할게요. <laughs> 여러분들 주의 깊게 봐주시고 제가 문제 보여주세요. 자, 10번 사진 속 표기와 다른 것은 1번 위스키 에센스, 2번 소주가 위스키 맛으로, 3번 신제품. 이게 중국말로, 중국어, 어쨌든 그 한자. 네, 여튼 <laughs> 아마 되게 주의 깊게 보셨으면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선택일지 조금 궁금하네요. 자, 그러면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1번 위스키 에센스였습니다. 이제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위쪽에, 여기다. 위쪽에 보이세요? 위스키 에센스가 아니라 에센스였습니다. 에센스. 이제 에센스였습니다. 이게 언어 유희 아시죠 다들? 너무 옛날 제품인 것 같아요. 궁금하긴 하다 어떤 제품일지. 자, 그럼 이제 10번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는데 오늘 몇 분이나 우승했을지 너무 궁금하니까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네, 오늘의 우승자는 총 224분이고요. 총 2,678원씩 이제 나눠 받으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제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한 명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시스템, 이제 퍼프픽만의 아주 최첨단 시스템이죠. 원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원픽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원픽 도전자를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원픽, 저는 퍼프픽을 하는 이유가 원픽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원픽이 아니면은 아유, 여러분들 2,678원으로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인생은 한 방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많은 분이 이제 도전해 주시겠는데 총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계속 엄청 쭉쭉쭉 올라오고 있거든요. 쭉쭉. 더, 더, 더. 여러분들 원픽 해야죠. 원픽 해야 이거 딱, 빡, 딱 이게 딱 인생 한 방 딱 아시죠? 과연 이제 상금은 얼마이고 원픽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원픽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76,306원 27명의 도전 중 단 한 명. 이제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밟고 있는데 과연 누가 될지 저는 정말 궁금한데 누가 될까요? 누가, 제가 봤을 때는 알버님, 데니얼님, 후후님, 은홍님, 쿠마님, 쿠마님, 아, 쿠마님, 아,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이제 원픽의 주인공은 쿠마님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금 이제 얼마지? 2600 몇 얼마, 이제 27명, 예, 72,306원 쿠마님한테 돌아갔습니다. 아쉽게 이제 원픽 탈락하신 분들은 그 10재미 지급이 됐는데요. 퍼프 이제 꿀투어 가시면은 이제 퍼프픽 뭐 필수 아이템이 뭐 하트나 슈 이런 것도 얻을 수 있으니까 꿀투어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쉽지만 저는 이제 다음 주 일요일에 다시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퍼프픽 내일 6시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